뚜껑형 김치냉장고의 혁신적인 선택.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221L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최고의 제품입니다. 1등급 에너지 효율로 전기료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넉넉한 용량과 8개의 용기 용량으로 다양한 김치와 식재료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
Artlist.io.
사용자들은 용량이 넉넉하고 소음이 적으며 작동이 매우 조용하다고 평가하며 배송과 설치 서비스도 빠르고 친절하다고 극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저온 숙성 및 탈취 기능이 탁월하여 신선도와 맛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으며 디자인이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가격도 경쟁력이 있어 가성비가 뛰어나며 튼튼한 내구성과 뛰어난 성능으로 오랜 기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김치를 비롯한 다양한 식품을 최적의 상태로 보관하고 싶은 고객에게 강력 추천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